안녕하십니까, 붕어에미치다 진행자 박동우입니다. 지금은 저희 동일레저에서 판매하고 있는 저희 받침틀의 뒷꽂이 2단 브레이크하고 요지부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요 구조를 보시면요, 요 밑에 있는 거는 요지부동이에요. 요지부동이고, 지금은 이제 모든 받침틀 회사들이 다 이런 구조로 했지만 과거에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돌리거나 내리는 레버 형태였거든요. 근데 한 3년 전인가 너무너무 더운 여름날에 이 플라스틱은 강도가 전부 다 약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을 했습니다. 이 볼트는 빠지지 않도록 되어져 있고요. 이렇게 꼽고 이렇게 옆에 돌려주면 흔들리지 않도록 아주 야무지게 잘 잡아주도록 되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 중간에 꼽는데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 가지고 이게 빠지지 않는 구조로 그렇게 만들었고요. 요게 끼우고 한 번만 살짝 돌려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브레이크를 보시면요, 저희가 이것도 특허 출원한 브레이크인데 이중으로 만들어져 있어요. 제가 이걸 왜 이중으로 만들었냐면은 보통 이렇게 잡아주는 이런 그립형 브레이크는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. 이게 모양이 한 가지잖아요. 그런데 낚싯대는 얇은 데부터 두꺼운 데까지 낚싯대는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한 칸 반대도 있고 여섯 칸대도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한 가지 모양으로 만들어서 그걸 거치하는데 무리가 있더라고요. 예를 들어 장대 위주로 만들면 짧은 데들은 고기가 앞에서 뚝 치면 낚싯대를 뺏긴다라든지, 조금 짧은 데 위주로 작게 만들면 큰 데를 거치할 때 굉장히 무리가 온다라든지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평소 때 낚시하실 때는 낚싯대는 아니지만 중간에다 걸어두셔도 돼요. 그런데 이게 낚싯대가 너무 얇은 데들은 고기가 앞에서 당겨버리면 낚시 빠지거든요. 근데 보시면 이 밑에는 훨씬 더 작게 되어져 있어요. 하나, 둘, 두 칸째 들어가게 되면 이제부터는 아무리 당겨도 안 빠집니다. 그래서 짧은 데들, 제가 낚시를 해보니까 같이 거치를 해놨는데 눈 뜨고 일어나니까 고기가 쳤는데, 긴 데는 뭐 자동빵이 되어 있든 낚싯대가 그대로 있는데, 짧은 데들은 그냥 쑥 빠져나가서 낚싯대가 없어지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어요. 그래서 이 2단 브레이크를 만들게 된 거고요. 이렇게 2단으로 만든 이후에는 짧은 데들도 거의 완벽하게 거치가 잘 됩니다. 자, 그리고 보시면 저희 받침틀 선택하실 때 색깔을 보시면 파랑색, 검정색, 빨강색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. 요 받침틀 색깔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나이스 받침틀 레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빨간색, 메탈을 선택하신 분들은 검정색, 그 다음에 블루를 선택하신 분들은 파랑색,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. 요거를 좀 많이 모르시더라고요. 뒷꽂이 길이를 긴 걸 해야 되느냐 짧은 걸 해야 되느냐.
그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취향이에요. 취향인데 그래도 제가 한 가지 기준을 드리고자 하면은 한 8단, 10단 넘어가면은요 짧은 거 쓰시는 게 편해요. 이유는 8단, 10단 넘어가면 앞치기 하실 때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하시더라도 이 뒷꽂이 위로 앞치기를 하셔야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이 조금의 차이로 앞치기 할 때 채비가 걸리고 안 걸리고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뭐 10단, 12단, 14단은 워낙 넓기 때문에 뒷꽂이를 짧게 하셔야 앞치기 하시기가 편하고요. 뭐 2단, 3단, 뭐 4단, 5단 정도쯤은 뒷꽂이를 조금 길게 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은 뭐 조금 단수가 적으면 4단, 5단 보통 꽉 낚시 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조금 앞치기 하실 때 옆으로 돌려서도 앞치기 하실 수 있고요. 챔질 하실 때도 훨씬 챔질이 더 빨라집니다. 이 높이가 있으니까요. 뭐 그 정도쯤으로 구분하시면 돼요. 그런데 뭐 나는 14단 써도 높은 거 쓰겠다, 뭐 전혀 무리는 없습니다. 무리는 없는데 기왕이면은 좀 다대편성 많이 하시는 분들은 짧은 거 쓰시면 조금 편하고, 그 다음에 뭐 3단, 4단, 5단 이 정도 쓰시면 조금 긴 거 쓰시면 편하고요. 8단, 저는 한 8단서부터는 짧은 거 쓰시는 게 조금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그 밑으로는 한 6단까지는 긴 거 쓰시는 게 좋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제가 과거에는 요거를 측광이 되게 만들었는데 지금 나오는 제품들은 측광은 안 돼요. 제가 홈페이지에도 기재를 해놨고요. 실제 측광이 뭐 이렇게 크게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. 그냥 밤새도록 이렇게 밝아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도움이 안 되고, 측광을 뺀 이유가 요게 과거가 색깔이 조금 변하는 경향이 있어서 그냥 측광은 빼고 대신 좀 이렇게 예쁜 형광색으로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여기 2단 브레이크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요. 낚싯대 거치할 때 스프링이 굉장히 부드럽게 잘 되도록 만들었어요. 굉장히 잘 되도록 만들었고요. 여기 보시면 하얀색 링을 꽂아서 이렇게 형광색 머리, 그 다음에 빨간색 헤드, 하얀색 링. 그래서 이 디자인이 보시면 다 되게 예뻐요. 디자인을 되게 예쁘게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요 가운데는 조금 이렇게 파여져 있어요. 파여져 있어서 혹시나 요새는 잘 없는데 총알 쓰시는 분들 줄 걸릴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요, 이렇게 동일레저라고 글씨가 새겨져 있고요.
요거는 요지부동 긴 거, 짧은 거, 이렇게 길이 차이는 이 정도쯤 납니다. 한 2cm, 3cm 정도 나는 것 같아요. 전체 길이가 13cm, 짧은 건 13cm고요. 긴 거는 17cm, 17cm가 나옵니다. 자, 저희 받침틀에 이 2단 브레이크하고 요지부동은 동일레저 나이스 받침틀로 구매하시면 기본으로 들어가는 품목이에요. 요렇게 앞받침대 짧은 거하고 요거는 뭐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는 거니까요. 뒷꽂이하고는 받침틀을 구매하시면 기본으로 가는 기본 옵션에 포함이 되고요. 앞받침대만 2절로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저희 동일레저에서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 2단 브레이크 요지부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